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개정 HSK 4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접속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 첫 번째로 나온 접속사는 只要 A 就 B라는 접속사예요. 보시면은 A 하기만 하면 B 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A 자리에 조건을 넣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조건 하나를 충족시키면 B라는 결과가 온다라는 거고, 특징은 결과에 치중을 해서 결과에 중점을 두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많은 조건들이 있겠죠. 어떤 결과를 갖기 위해서 그 중에 하나 충족을 시키면 뒤에 있는 결과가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볼게요. 只要你去，他就会去. 당신이 가면, 그쵸? 이런 조건을 충족시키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他就会去, 그녀도 갈 것입니다. 해서 지금 결과에다가 중점을 두고 저희가 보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로 只要努力, 노력하기만 하면 你就能通过考试, 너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시험을 통과할 수 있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지금 저희가 조건 하나 충족시키면 이런 결과가 온다라고 해서 결과에 중심을 두고 보는 그런 접속사를 봤는데, 이 접속사랑 굉장히 헷갈릴 수 있는 접속사가 모양이 비슷하죠. 그쵸? 只有 A 才 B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구분을 해주시면 되냐면, 마찬가지로 조건 들어가고 결과가 들어가는데 이 앞에 A 앞에 있는 只有라는 게 오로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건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거예요. 딱 이 하나만의 유일한 조건을, 이 하나 조건을 충족해야지만 비로소 어떻게 돼요? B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나왔던 접속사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거죠. 조건에 대해서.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이 접속사는 앞에 조건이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문을 보시면 只有真的看见, 어떻게 해야지만 직접, 그쵸? 진짜로 친눈으로 직접 봐야지만 我才会相信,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믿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을 수 있는 거에 대한 유일한 조건은 바로 真的看见, 진짜로 보는 수밖에는 없는 거예요. 두 번째 문장도 볼게요. 只有来北京才能吃到真正的北京烤鸭. 어떻게 해야지만? 진짜로 여기 딱 베이징에 와야지만, 여기 와야지만 뭐 할 수 있어요? 베이징 烤鸭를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접속사는 조건의 중심을 두고 해석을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접속사 보시면 无论 A 또 B라는 접속사가 나왔어요. 일단은 해석을 해보면 A를 막론하고 B 한다라고 해석은 되고 있고 이 A 자리에 형식이 어떤 형식이 들어가냐면 바로 의문 형식이 들어가게 돼요. 의문이라고 해서 뭐 마를 붙여서 저희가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보통 뭐 선택을 하던지 이거든지 저거든지 이렇게 선택을 하거나 정반의문문이라고 저희 하죠. 뭐 是不是好不好 이런 식으로 정반의문문을 사용하던지 의문사를 사용하던지 이런 방식들을 사용해서 A 자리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 특징이 无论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이 단어들도 함께 묶어서 보셔야 돼요. 无论 자리에 不论 그리고 不管 이거를 바꿔서 계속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뜻은 다 똑같겠죠. 그쵸? 뭐 A를 막론하고 A에 상관없이 A를 상관하지 않고 관계없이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예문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无论 A 그리고 뒤에 문장 나오는데 A 자리에 어떻게 돼요? 多么를 사용해서 의문 형식으로 지금 표현을 한 거죠. 无论她多么胖 그녀가 얼마나, 얼마나라는 그런 단어죠. 얼마나 뚱뚱하던 상관이 없어요. 그쵸? 상관없이 我都会爱她 나는 그녀를 사랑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앞부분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의문 형식이 오는지 계속 예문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예문 볼까요? 不管孩子的成绩好不好 무엇과 상관없이 아이의 성적이 좋던 좋지 않던, 그쵸? 그거랑 상관없이 父母都要鼓励孩子 어떻게 해요? 부모님은 아이를 격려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好不好를 사용해서 의문 형식으로 나타낸 거죠. 그래서 오늘 보게 된 접속사, 앞에 나왔던 접속사 두 개 구분해 주셔야 돼요. 조건에 치중한 거, 그리고 방금 봤던 无论 A 또 B 같은 경우는 A 자리에 의문 형식을 사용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